어, 안녕하세요. 도로시입니다. 오늘은 이곳 어, 양평에 있는 용문사를 오게 됐고요. 어, 저도 갑작, 갑작스럽게 오게 됐어요. 음, 꿈을 꿨는데 어, 이곳을 가라 라는 어, 신호인 것 같아서 오게 됐고요. 어, 이곳은 살려, 산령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곳은 칠성, 칠성각? <laughs> 칠성당인데 어, 이곳에서 기도를 하면 조금 기도 성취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기회 되시면 이쪽으로 오시고요. 어, 갑자기 바람이 막 무척 불고 있네요. 그리고 이쪽 산령각 뒤쪽에 이쪽이 조금 기운이 조금 좋아요. 아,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, 이쪽으로 오시면 바람도 막 많이 불고요. 이쪽에 기운이 좋으니까 꼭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저 이렇게 한 바퀴 돌거든요. 항상 오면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돌아요, 저는. 그래서 저랑 오시는 분들은 어, 다 따, 잘 따라 하시고 그리고 가십니다. 꿈에 부처님이 많이 나왔다 그랬잖아요. 이렇게 부처님, 부처님이 많이 계시죠? <laughs> 저는 꿈으로, 선몽으로 좀 많이 알려주는 편이에요. 미션 갈 때도 여기를 가라 할 때 어, 빨리 알아차려야 되는데 제가 못 알아차릴 때도 있거든요. 그러면 한 두세 번 나와요, 꿈에. 그러면 그때 알아차서 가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. 이곳은 우리 어, 애기 엄마랑 그 태양이 엄마랑 많이 와서 기도를 했던 곳이고요. 이쪽은 어, 제가 꼭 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않고요. 이렇게 과자를 사갖고 와요. 산신당 갈 때는 꼭 과자를 사갖고 간답니다. 여러분들도 어디를 가시더라도 빈손으로 가지 마시고 어, 이렇게 먹거리나 과자를 하나씩 사가시면 더 좋은 일이 있으실 거예요. 안녕. 오늘 날씨도 너무 춥지도 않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앞쪽에 보이시는 거는 자, 천백 년이 넘은 어, 은행나무입니다. 가을에 보실 때 제일 좋아요. 안녕. 음, 이곳은 산령각입니다.
들어가야지.
조절 못해.
이모가 안 보여.
동영상인데 <laughs> 동영상인데 이모 여기 있지롱.
이모, 이모가 안 보여.
아, 수민이가 웃는다 웃는다.
수민이가 웃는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.